구해줄게.
네, 모래시계를 조심해라고 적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샌드맨의 목걸이에 또 힌트가 있습니다. 목걸이가 무슨 모양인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 맞아요, 맞아요. 모래시계 모양이에요. 샌드맨은 밤에 잠을 자지 않는 친구를 자신의 모래시계 안에 가둬버리는 아주 사악한 귀신입니다. 샌드맨이 모래시계에 갇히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 친구들이 오늘 꼭 일찍 잠에 들어야 하고요. 보호자분들께서도 우리 친구들이 일찍 잘 수 있도록 함께 도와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모래시계 갇히지 않게 해서 오늘 꼭 일찍 잠에 들어볼 거죠? 네, 그럼 이제 갖고 있는 다 저한테 반납해 주시고요. 다른 귀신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이 친구도 저한테 반납해 줄까요?
맞아.
응? 귀신이 있어요, 우리 친구. 우리 친구가.
그래, 이 세계도 있어요.
응, 그럼요, 그럼요. 잠시만 열어드릴게요.
샌드맨 나타났어.
샌드맨한테 했어? 수빈아, 우리는 스탬프 먼저 모으고 여기 좀 이따 오자.
나. 저기.
이번에 어느 방으로 갈까?
일단은 치돈귀 버스.
치돈귀 방으로 가자.
이거는 네비로스한테 가자. 네비로스.
네비로스 먼저?
내가 네비로스.
좀 뒤로 가면 되지?
아니야, 아빠 이것 좀 찍어줘.
아빠가 붙여줄게, 눌러줄게. 자, 수빈이 좀 더 뒤로 가세요. 좀 더 뒤로, 뒤로. 수빈이 풍선. 멋진데? 오! 네비로스가 나타났어! 오! 네비로스가 수빈이 풍선을 터치려고 해!
오!
안 돼! 안 돼, 내 얼굴!
갇혀버렸어!
안 돼, 내 얼굴! 아빠 가자.
수빈아, 네비로스 스티커를 찍고 가야지, 이제.
아, 맞다.
네비로스 스탬프를 찾아볼까? 와, 여기 네비로스가 엄청 장난감을 많이 만들어놨네.
네비로스 좀 착한 것 같다.
네비로스 좀 착한 것 같아. 접시도 있고, 휴지도 있고, 종이컵도 있고, 과자 먹고, 와.
야, 턱도 있... 아니, 미안해. 아빠! 여기 있어! 아빠, 내밀어.
하지만 스티커는 없는, 스탬프는 없는데, 스탬프는 어디 있을까?
아빠, 이거 좀. 잠깐만, 내가 내려놓을게.
네비로스 스탬프.
네비로스!
네비로스. 네비로스 스탬프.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여기에 이렇게.
저기 누가 낙서해놨네.
자, 네비로스 스탬프. 빵!
이건 조금 잘 찍어진 것 같아.
잘했어요. 아빠도 찍어줘. 아빠도 네비로스 스탬프 좀 찍어줘.
이제 신비 찾으러 가보자. 저기. 아빠 신비.
치돈귀는 어디지? 치돈귀는 어디로 가야 될까?
금비 스티커다. 아니, 근데 금비.
누구야, 얘는? 금비.
여기 그게 있어.
금비 스탬프.
자, 금비를 구하자. 금비 구했다.
금비 잘 안 찍혔어.
어?
찍혔어? 잘 찍혔어. 이번엔 어디로 갈까? 치돈귀 끝에 갈까? 수빈아, 치돈귀? 수빈아, 여기.
보여주시면 돼요.
부엌신인 제일 마지막에.
알아.
치돈귀 버스 타러 가볼까? 일로와. 저기.
네네네.
아, 저기 치동기가 있다.
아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무서워.
어?
무서워.
나 용감해. 아빠 힘내. 다른 애들 다 가.
나 또 갈래. 또 갈게요.
아니 왜 지금 소리 나와?
역시.
아니 손 소독 하고
친구들 손 소독 해볼게.
여기 나타났어.
네?
111 버스인데?
친구들 이제 안 보는 육아. 응?
아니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제 버스 출발할 거예요. 제가 버스라고 하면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출발 외쳐주세요. 자, 버스 출발!
어디 갑자기 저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신비아파트 투어버스 출발합니다.
오.
자, 양앞에 친구들 보면서 버스 즐겨주세요.
움직인다.
나 좀 지켜줘.
치동기 위에 물 때는 똑같이 치동기에서는
치동기.
다음 정류장은 별빛초등학교 앞, 별빛초등학교.
저게 뭐지? 조심해요, 여러분!
나야, 신비! 내가 지금 구하러 갈게. 좋아요 을 외치면 신비 소환을 외쳐줘! 친구들, 괜찮아? 내가 구해줄게. 신비가 이거 도와줘. 친구들, 기사님께는 비밀이야. 약속. 다른 귀신들도 빨리 찾아줘.
아, 뭐지? 벌써 다 돌았나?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조심히 내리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이 뒤에 계신 분들부터.
나를 지켜줘서 신비.
재밌었어, 수빈아?
신비가 가니까 나 속상했어.
신비가 가니까 속상했어.
여기서 내가 땡땡인 줄 알았어. 신비야, 괜찮아. 내가 있어줄게. 스태프. 스태프가 어디
어.
스태프를 찾아야 돼?
스탬프 수빈이가 찍어야지, 이제. 줄 서서 여기.